왜 안 들어와?
응, 들어가.
응. 왔으면 들어오지.
너무 힘들어.
무슨 일 있구나?
아, 열받아.
자, 열은 없고 밥부터 먹자. 앉아. 얼른. 응. 다 됐다. 아, 맛있겠다. 응. 이 여자 밥 되게 맛있게 먹네.
음,
맛있어?
너무 맛있어.
난 밥 잘 먹는 여자가 좋더라. 잠깐만.
보온을 시작합니다.
음, 밥이 맛있네. 쿠첸과 산다. 쿠첸.